이사야 28장 7절 말씀입니다. 네, 읽겠습니다. 그리하여도 이들은 포도주로 말미암아 옆걸음치며 독주로 말미암아 비틀거리며 제사장과 선지자도 독주로 말미암아 옆걸음치며 포도주에 빠지며 독주로 말미암아 비틀거리며 환상을 잘못 풀며 재판할 때에 실수하다니. 아멘. 예, 오늘은 술에 대해서 설교를 하겠습니다. 이 설교를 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제가 여기 와서 문화 충격을 받은 게 여기 한국 분들이 술을 굉장히 좋아하시더라고요. 2022년 때 제가 그 한국 지하철을 이용했는데 거기는 뭐 통학길이 어떻게 보면 학생들이 그 다니는 길이니까요. 그런데 그 편의점인데 지하철 안에 있는 편의점인데 앞에 뭘 전시했는지 아십니까? 보드카요. 그러니까 그 약한 도수가 좀 약한 맥주 정도가 아니라 아예 보드카를 아예 밖에다가 진열해 놓더라고요. 학생들이 막 다니는데 제가 그걸 보고 얼마나 놀란지 모릅니다. 제가 사는 그 펜실베니아주는 거의 사우디아라비아 아마 다음으로 그 술에 대해서 그 규제가 아주 강했던 주입니다. 제가 그 2015년 때 그쪽으로 이사 갔거든요. 거기는 마트에서는 술을 못 팔게 되어 있습니다. 되어 있었습니다. 예, 그 당시 때요. 왜냐하면 주류의 세금을 하도 하도 때리다 보니까요. 여기 있는 코스코도 그 지금은 모르겠는데 그 당시 때는 그 술을 안 팔았습니다. 굉장히 청교도적으로 굉장히 엄격했던 주였는데 요즘 좀 규제가 점점 풀어지고 있다고 합니다. 그러지 않았으면 좋겠는데요. 아무튼 이 그 충격, 이 한국 분들이 보니까 그 식당에 가면 아침에 식당 가면요, 아침 식사에 소주를 시키더라고요. 제가 그걸 보고 얼마나 놀란지 모릅니다. 맥주도 아니고 소주요. 그래가지고 제가 그 밖에 또 나가면 사람들이 막 술 취해가지고 막 쓰러지는 모습, 막 욕하고 막 소리 지르는 모습을 여러 번 봤습니다. 이 경험을 바탕으로 제가 이 설교를 이제 만들었습니다. 많은 분들이 이렇게 말하실 거예요. 성경에 술 취하지 말라고 했지 어디에 술 마시지 말라고 어디에 써있냐, 이렇게 많은 분들이 말씀하십니다. 또 제가 듣기에는, 제가 직접 보지는 않았습니다. 제가 들은 바에 따르면 여러 어떤 교회들에서는 교회 모임을 하지 않습니까? 소주를 꽉으로 <laughs> 들고 와서 모임을 한다고 합니다. 사실인지 아닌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만약 사실이라면 댓글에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물론 그 말씀 맞긴 맞아요. 예수님도 술을 많이 만드셨고, 그러니까 물을 포도주로 만드셨고, 사도 바울도 디모데에게 건강이 좋지 않은 너 몸을 위해서 포도주를 약간 마시라 이렇게 권고를 했고, 예, 그리고 그 술이 어떻게 보면 약으로 또 쓰입니다. 그리고 그 식수가 좀 오염된 곳에서는 그 술이 어떻게 보면 그 소독해주는 역할을 하기도 합니다. 옛날 그 콜레라가 퍼졌을 때는 식수를 마셨던 사람들은 많이 죽었다고 합니다. 콜레라 걸려가지고. 그러니까 한국에서 호열자라고 불렀다죠. 그런데 그 맥주를 마시는 사람들은 걸리지 않고 살아남았다고 하죠.
이 말이 다 일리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 술이라는 음료가 다른 음료에 비해서 마실 때 조심해야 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왠지 아십니까? 술하고 다른 음료하고 단 하나 이유가 있습니다. 뭔지 아십니까? 이 술에서는 누룩이 있습니다. 다른 음료하고 달리 누룩이 있습니다. 성경에서는 웬만해서 누룩을 어떤 걸 상징할 때 쓰죠? 죄를 상징할 때 쓰이지 않습니까? 내 앞에서 누룩이 없게 하라 하나님께서 말씀하시지 않습니까? 절기 때요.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이방인들의, 그러니까 그 바리새인들의 누룩을 조심하라고 경고하셨습니다. 근데 어떻게 보면 제가 제 말에 이렇게 설교를 들으면 저 억지 주장이라고 말씀하신 분이 계실지도 모릅니다. 왜냐면 간장이나 뭐 된장에도 누룩이 들어가니까요. 그런데 제 이렇게 말한 게 억지 주장이 아닌 게, 여러분, 우리 인간들이 다 죄성이 있단 말입니다. 믿는 자나 안 믿는 자나 이 죄성을 갖다가 동여매는 컨트롤하는 그 띠가 있습니다. 두 띠가 있습니다. 뭔지 아십니까? 이성하고 양심입니다. 이성하고 양심. 그런데 술이 어느 정도 많이 들어가면 이 끈들이 풀려버립니다. 그래가지고 온갖 죄에 노출되고 또 죄를 저지르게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죄를 이렇게 쉽게 저지르게 된다는 것이죠. 제가 그 아는 한 유명한 코미디언이 있습니다. 세계적으로 유명한 그 개그맨이 있는데 그 사람이 올해 무슨 일이 있었냐? 제가 한때 좋아했던 그런 코미디언이었는데 올해 무슨 일이 있었냐면 유부남인데도 불구하고 술을 잔뜩 마시고 후배 연예인들한테 내 아래 놔둬라고 말을 했답니다. 예, 문자 그대로 내 아래에 놔달라고 하면서 막 성추행했다고 그랬다고 해요. 그래가지고 그때 이후로 요즘은 그 방송에 못 나오고 있답니다. 재판을 기다리고 있다고 해요. 그러니까 이런 그 괜찮은 사람도 나름대로 그 명망이 있는 사람도 술 때문에 이렇게 한 방에 날아갔다는 것이죠. 아마 밥줄이 끊기게 되어 있습니다. 안타깝지만요. 예, 아무튼 이렇게 이런 음란죄 그리고 폭력죄, 그죠? 술을 마시면 용감하게 되어 있어가지고 술 마신 사람들 중에 싸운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리고 밖에서는 뭐 바깥에서 아무 사람 붙잡고 싸운 경우가 있다죠. 친구들하고 싸우거나, 그리고 가정에 돌아가서는 가족들을 때리는 경우가 많다고 합니다. 그러면서 이런 가정 불화, 그러니까 이래 보면서 가족이 좋게 보지는 않겠죠. 가정 불화가 당연한 일이 일어나고 그리고 가난이 오게 되어 있습니다. 아까 말했죠. 그 코미디언 밥줄이 끊기게 되었다고, 생겼다고. 여러분이 만약 사장이라면요. 만약 여러분한테 두 명의 그 직원이 있다 칩시다. 한 명은 술을 안 마시고 그냥 성실히 그냥 일을 하는 사람이고, 또 한 사람은 뭐 실력이 나쁘지 않은데 술을 마셔가지고 온갖 사고를 막 치고 있는 사람이라고 칩시다. 누구를 해고하고 누구를 계속 고용할 것 같습니까? 답이 나오죠. 또 그 술이란 게 싸지가 않잖아요. 그죠? 식당 가면 웬만하면 그 소주 같은 게, 소주나 맥주 같은 게 5,000원이나 6,000원이나 하지 않습니까? 어떤 식당 가면 그 소주를 갖다가, 그 맥주를 갖다가 한 테이블인데 제가 직접 봤습니다. 한 테이블에 맥주가 10병이 넘어요. 이게 인원이 많지도 않은데 그걸 갖다가 얼마 안 되는 사람이 그걸 다 마신 거예요. 그리고 나간 거예요. 대단하지 않습니까? 아니요, 대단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어리석은 것이죠.
그리고 아무리 돈을 많이 벌어도 술이 들어가면 이 술 자체가 장독 밑에 구멍이 생기는 것과 똑같습니다. 그러니까 만약 돈을 아끼고 싶다, 가난하고 싶지 않다 치면요, 웬만하면 술을 끊으시길 바랍니다. 아무튼 이렇게 여러 가정들과 개인들의 이렇게 불행을 안겨다주는 이 술을 만드는 그런 양조업들이 있지 않습니까? 또 양조로 유명한 가문들이 있습니다. 그런 가문들을 보면 이상하게 불행해 있습니다. 굉장히 불행해합니다. 물론 그들은 술을 많이 팔아가지고 부와 명예와 권세를 얻었습니다. 대표적인 그 가문 두 개를 드리겠습니다. 하나는 케네디 가문입니다. 케네디. 케네디 대통령 아시죠? 옛날에 그 대통령이요. 그분이 나왔던 그 유명한 가문입니다. 그리고 그 기네스 가문입니다. 그 기네스북 들어보셨죠? 이 기네스북이 왜 기네스라고 불렸냐면 그 책을 갖다가 편간하는데 기네스 그 가문에서 후원해 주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기네스북이라고 불리는 것입니다. 그만큼 그 부하고 명예가 있다는 얘기죠. 그런데 이 기네스 가문하고 케네디 가문을 자세히 보면요, 제 명대로 산 사람들이 별로 없습니다. 오래 산 사람들이 별로 없어요. 그렇게 부유한데도 웬만하면 다 요절하더라고요. 예를 들면 케네디 대통령의 형은요, 1940년대 때 2차 세계대전 때 전사했습니다. 그리고 본인도 암살당했고 이 사람의 동생도 암살당했습니다. 그리고 그 밖에 또 여러 그 사람들을 보면 뭐 자살, 뭐 약물 과다 복용으로 죽었다든가 아니면 사고로 죽었다든가 그런 게 너무 너무 많습니다. 이 하나하나 다 말하면 시간이 부족할 정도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요, 남에게 악한 영향을 끼치는 게 아니라 선한 영향, 주 안에서 선한 영향을 끼쳐가지고 하나님께 복을 받는 개개인이 되시고 가문들이 되시길 바랍니다. 예, 그러니까 이런 부와 명예, 그 권세를 누리면 무슨 소용이 있습니까? 예, 이런 악한 영향을 끼쳐가지고 이렇게 좋지 않은 이런 불행이 자신한테 닥쳐온대 자기 자식뿐 아니라 자신들의 자신 자손들에게 다 미치는데 그뿐 아니죠. 그의 심판을 어떻게 감당하려고 합니까? 제 생각에 그 양조장 운영하는 그런 사람들, 술을 만드는 사람들이 심판이 엄청나게 셀 거라고 봅니다. 마시는 사람들보다 만드는 사람들이 더 심할 거라고 봅니다. 예. 생각만 해도 끔찍합니다. 아무튼. 자, 물론 제가 이렇게 말한 그런 건강 문제, 뭐 그런 가정의 불화, 또 뭐라죠, 재정적인 그런 문제, 그게 다 실제로 문제가 아니에요. 그게 문제가 아닙니다. 제가 앞으로 서술할 거에 비하면 아무것도 아니에요. 더 큰 문제가 뭔지 아십니까? 혹시 EMP라고 들어보셨어요? EMP 공격이라고. 그러니까 EMP 그런 폭탄이 있답니다. 이렇게 공격이 이게 터지면요, 공중에서 터지면 거기에 그 영향을 받는 안에 있는 그런 전기하고 통신이 다 차단돼 버린다고 합니다. 옛날 사람들은 좀 타격이 없겠죠. 근데 우리 같은 현대인들한테는 얼마나 공포인지 모릅니다. 만약 우리가 전기가 다 끊겨지고 갑자기 휴대폰이 다 먹통이 되고 인터넷, 뭐 TV, 뭐 라디오 다 끊긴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그리고 범죄가 막 그 사이로 범죄가 막 기승을 하고 적들이 쳐들어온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여러분의 가족이 걱정되죠. 근데 전화해보려고 해도 연락이 안 되고, 그리고 누가 다쳐가지고 경찰이나 아니면 그 구급차를 불러도 먹통이 된다고 칩시다. 얼마나 무섭겠습니까? 공포스럽고 패닉이 오고. 근데 그것보다 더 공포스러운 게 뭔지 아십니까? 영적인 EMP, 그러니까 술 취함입니다. 술이 취하게 되면 자기 자신에게 EMP를 터뜨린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 뜻이 뭔지 아십니까? 영적인 EMP, 그러니까 술 취함이나 아니면 마약 중독, 마약에 막 취해 있으면요, 하나님과의 통신이 두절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과의 통신이 두절되고, 그리고 믿음의 형제와 자매들, 그런 분들하고 대화가 잘 안 됩니다. 술이 취한 상태인데 어떻게 대화가 된다는 말입니까? 그리고 술 취한 상태로 기도나 찬양을 한 사람을 한 번이라도 보신 분은 손들어 주시기 바랍니다. 술 취한 상태로 기도나 찬양을 했거나 아니면 그걸 본 사람이 있다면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한 명도 없지 않습니까? 옛날에 믿음의 선조들, 그러니까 그 성경에서 의인으로 인정받은 사람들, 노아, 롯, 이런 사람들 보시기 바랍니다. 이 노아만 봐도 이 성경에서 술이라는 단어가 처음으로 등장했을 때가 바로 노아입니다. 노아의 홍수 이후, 물론 그 술이라는 게 노아의 홍수 이전에 있었는지 저는 모르겠습니다. 잘 모르겠어요. 그런데 이 노아의 홍수 이후에 그 노아가 그 포도를 심고 포도주를 만들게 됐어요. 그게 이제 포도주에 이제 술이 이제 등장하기 시작한 것이죠. 최초로 등장한 것이죠. 그런데 좋은 일이 일어났습니까? 술이 처음에 등장했는데 좋지 않은 일이 일어났습니다. 그렇게 당대의 대단한 의인의 노아조차도 술이 취하니까 벌거벗고 온갖 추태를 부렸습니다. 그 다음에 롯이죠. 이 롯도 거의 그 소돔과 고모라에서 거의 유일한 의인의 다름이 없었습니다. 자신의 아내는 실제로 세상적이었고, 그러니까 롯 때문에 자신의 그 가족이 어느 정도 산 것이죠. 자신의 두 딸이 말입니다. 근데 이 사람조차도 포도주 마시고 술에 취해가지고 자기 딸들하고 관계 가져가지고 그 애까지 베게 되었습니다. 얼마나 끔찍합니까? 또 한 명 굳이 더 말하자면 아마 이삭일 것입니다. 아마도 이삭. 이 이삭이 자기 첫째 아들 에서, 자기가 가장 좋아하는 아들인 에서한테 내가 축복해 줄 테니까 가서 사냥감을 잡아오너라. 내가 이거 먹으면서 너를 축복해 줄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나간 사이에 야곱이 자기 어머니 그 리브가와 같이 떼를 써가지고 염소를 잡아가지고 요리를 해가지고 한 다음에 자신의 팔에 에서처럼 느껴지게, 왜냐면 이삭이 눈이 안 좋아가지고 누가 누군지 분간을 못했거든요. 그래가지고 그 자신의 팔에다가 염소 털을 갖다가 해가지고 씌워가지고 염소 고기와 같이 해가지고 이삭의 장막에 들어간 거예요. 그래서 이삭이 너 에서 맞냐 하면서 만져보고 나가지고 이제 그 에서인 줄로 착각하고 밥을 먹었습니다. 그런데 한 가지 주목하시기 바랍니다. 포도주를 주매 포도주를 마셨다고 했습니다. 이삭이 자신의 아들 에서가 사냥감에서 너무 일찍 돌아온 거예요. 그런데 너무 기쁜 거예요. 와, 오늘이 장날이구나. 오늘이야말로 복을 주는 날이 오늘이 아닌가. 아, 때마침 사냥감이 일찍 왔네. 하나님께서 도와주신 것이로다 하면서 포도주를 평소보다 더 마셨던 것 같습니다. 가죽 부대에 있는 포도주를 이렇게 마신 게 아니라 이렇게 마셨던 것 같습니다. 평소보다 더 마시면서 시기가 돌면서 더욱더 이상을 못 알아봤을 가능성이 더 큽니다. 그러면서 축복을 한 것이죠. 저 거기에 대해서 막 딱히 정죄한 마음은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야곱을 더 축복하셨기 때문에요. 그런데 또 하나 더 드리자면 두 명만 더 드리겠습니다. 바로 의인은 아닙니다. 딱히 의인이라고 성경에 나오지 않았지만 하나님께서 기름 부음을 받은 두 사람들입니다. 바로 아론의 아들인 나답과 아비후입니다. 나답과 아비후, 첫째 아들과 둘째 아들입니다. 이 사람들이 어떻게 실수를 했는지 예배 시간 때 불을 갖다가 하나님께서 정해주신 불을 갖다가 올려야 되는데 다른 불을 올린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 진노를 받고 불에 타서 죽어버렸습니다. 멸망을 당했던 것이죠. 그 이후에 그 이유가 추정되는 이유가 나옵니다. 하나님께서 아론하고 나머지 아들, 그러니까 엘르아살과 이다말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앞으로 예배 인도하러 올라갈 때, 제사를 드리러 올라갈 때 술을 마시지 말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기억나시죠? 포도주하고 독주를 마시지 말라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왜냐? 포도주나 독주가 머리에 들어오면요, 분별이 안 가요. 분별이 안 가가지고 잘못 불을 올렸지 않았나 이렇게 추정이 됩니다. 특히 예배 드려 오신 분들 웬만하면 술을 이제 드시고 않고 오시길 바랍니다. 자, 그리고 이 본문에 나오는 이런 제사장들이 있지 않습니까? 그들이 술에 쩔어가지고 이렇게 실수하고 말을 잘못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우리는 다 왕 같은 제사장들입니다. 그죠? 왕 같은 제사장들인데 우리도 술이 들어가면 이렇게 여기 있는 사람들처럼 실수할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제가 좀 부끄러운 그런 경험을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저는 어렸을 때부터, 10대 때부터 여러 이상한 짓들을 많이 했습니다. 그런데 솔직히 고백합니다. 예를 들면 물 대신에 뭐 다이어트 콜라 마시기, 굉장히 몸에 안 좋죠. 그리고 야채나 탄수화물 안 먹고 고기만 먹기, 살이 빠지는데 뭐 변비는 걸립니다. 별로 추천드리고 싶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청양고추보다 더 매운 그런 세라노 고추를 먹기, 예, 그것도 좋지 않은 생각입니다. 자, 그때 매운 음식 하도 먹어가지고 지금도 부작용이 있습니다. 후유증이 있습니다. 그것보다 더 큰 실수가 뭔지 아십니까? 바로 술 취한 것이었습니다. 제가 몇 년 전에 펜실베니아주가 드디어 주류법을 약간 느슨하게 해가지고 마트에도 이제 술을 팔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것도 맥주하고 와인만 팔 수 있게 되었습니다. 한국처럼 뭐 소주나 뭐 위스키 이렇게 팔지는 않고 말입니다. 아무튼 제가 그때 제가 기도를 한창 할 때였는데 아무리 기도를 해도 응답이 되지 않는 거예요. 그때 제가 사울 왕의 마음에 약간 이해할 수 있겠더라고요. 사울 왕이 이제 죽기 전에 하나님께 기도를 했는데 응답이 안 왔다고 해요. 얼마나 절망적이에요. 그 절망적인 것을 그때 제가 어느 정도 느꼈습니다. 얼마나 무서웠는지 모르고요. 근데 그걸 인내를 가지고 계속 기도를 하고 찬양을 했어야 했는데 인내를 가지지 않고 그냥 이제 잊기 위해서, 이 절망을 잊기 위해서 한번 마셔보자. 근데 원래 제가 좀 성실한 편이에요. 그렇게 생겼나요? 아무튼 성실한 편인데 한 번쯤 한번 탈선해보자 하면서 밤중에 이제 마트에 가가지고 운전해가지고 와인을 샀는데 와인 한 반병짜리요. 반병짜리를 사가지고 이제 운전해가지고 이제 집 앞으로 갔어요. 그때 저는 아파트에 살았거든요. 아파트 아래에서 그 많은 양을 갖다 다 원샷했어요. 대단하지 않아요? 원래 와인이란 그 시간을 들면서 천천히 마시는데 저 그냥 그 한꺼번에 다 마셔버렸어요. 그러니까 아무리 주량이 센 사람도 제가 좀 주량이 좀 센 것 같습니다. 얼굴은 안 빨개졌어요. 저의 그 외가 쪽은 좀 주량이 약해가지고 한 잔만 마셔도 좀 빨개지시고 그러거든요. 그래서 오래 사셨습니다. 술을 많이 못 마시기 때문에 다 80대 넘게 사셨습니다. 근데 저희 친가는 주량이 세가지고 하도 마시다 보니까 장수를 못 하셨어요. 저희 친할아버지가 50대 말에 돌아가셨어요. 알코올 중독자셨고요. 제가 그 4살 때 돌아가셨어요. 그래서 왜 안타깝게도 친할아버지에 대한 기억이 없습니다. 예, 술은 이제 역시 원수의 원수. 제 친할아버지 죽인 원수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원수를 갖다 마셨습니다. 원수를 한꺼번에 다 마시고 제가 그때 몰랐던 게 뭔지 아십니까? 펜실베니아주 그뿐 아니라 여러 미국 주가 엄격한 게 공공장소에서 술을 마시면 안 돼요. 그걸 또 모르고 마신 거예요. 네, 불법까지 행했습니다. 네, 잡아가십시오, 경찰 아저씨. 아무튼 술 다 마신 다음에 그 완전 범죄를 해야 될 거 아니에요. 엄마한테 들키지 말아야 할 거 아니에요. 죄송합니다. 아무튼 그 밑에 그 아파트에 공동 그 쓰레기장이 있어요. 쓰레기통에다 던져놓고 위로 올라갔어요. 엘리베이터 타고 올라가고 이제 점점 취기가 올라오기 시작한 거예요. 점점 어지러워지고 이 상태에서 바로 이제 가지고 왔는데 아무 말도 안 하고 바로 이제 그 샤워로 들어갔어요. 계속 머리 계속 부딪혔습니다. 그러니까 술을 마시면 저 다른 사람마다 다 다르겠지만 뇌부터 영향이 가더라고요, 저는요. 그러니까 그 음료 중에서는 머리를 좋게 하는 음료수가 있고 머리를 나쁘게 하는 음료수가 있단 말이에요. 커피는 좀 뇌 활동을 좀 자극해준다고 합니다. 그래서 커피를 마시면 두뇌 활동이 좋아진다고 해요. 반대로 술은 오히려 나빠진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점점 그 두뇌가 지능이 나빠진 게 느껴져요. IQ가 몇십 지수씩 내려가는 게 느껴집니다. 어느 정도까지 가면 아마 침팬지보다 약간 더 똑똑한 정도? 이렇게 느껴진 것 같았습니다. 이제 겨우 이제 샤워에서 나와가지고 말하지만 술 취한 채로 목욕하지 마십시오. 진짜 죽을 수도 있습니다. 미끄러져가지고. 제가 그 위험한 짓을 한 것입니다. 바로 침대에 누웠는데 얼마나 좋은지 모릅니다. 제가 술 버릇이 굉장히 좋았던 것 같습니다. 딱히 뭐 죄는 안 지었습니다. 누구 막 폭력적으로 변해가지고 그러지 않고 오히려 더 평소보다 더 온순해졌습니다. 그래서 입이 찢어지도록 웃었습니다. 찢어지도록 웃고 웃으면서 막 그렇게 황홀한 상태에서 잤습니다. 그런데 이 술 취했을 때의 즐거움이 그 대가에 비하면 아무것도 아니더라고요. 일어나 보니까 망치로 그 머리를 깨는 그 고통 아세요? 엄청난 두통. 제가 그 살면서 그렇게 무서운 고통을 느껴본 적이 없었던 것 같아요. 그 무서운 고통을 느꼈습니다. 그래서 하루 종일 괴로웠던 기억이 납니다. 토까지는 안 했고요, 다행히도. 그래서 그 과정에 대한 좀 회개를 했습니다. 그리고 다시는 술 취하지 않으려고 이렇게 다 마음먹었습니다. 왠지 아세요? 너무 너무 고통스러워가지고요.
제가 보니까 한국의 여러 정치인들, 재판관들 그런 사람들 보니까 술에 대해서 굉장히 관대하다는 생각 안 드십니까? 그러니까 음주운전에 대해서 굉장히 관대하고 음주운전에 대해서 그렇게 세게 처벌하지도 않더라고요. 그리고 술 취한 상태로 범죄를 저지르면 심신미약이라고, 웃기지 않아, 심신미약이라고 감형을 주는 그 사례가 너무나도 많습니다. 예를 들면 그 조두순이라고 아시죠? 조두순이 그 8살짜리 여아를 갖다가 그렇게 심하게 몹쓸짓을 했는데 재판소에서 이 조두순이 술에 취한 상태로 했다는 이유로 심신미약으로 해가지고 12년만 때렸다고 합니다. 그래서 아시다시피 2020년 때 출소를 했습니다. 이해가 안 가요, 진짜. 아니 그 미국 같은 데서는 정신병에 걸리면 정신병에 걸린 상태로 범죄를 저지르면 감형을 해줘요. 감형해주거나 아니면 정신병원을 보내거나 그런단 말이에요. 정신병은 어느 정도 이해는 할 수 있죠. 자기가 정신병에 걸리고 싶어가지고 걸린 건 아니잖아요. 어떤 트라우마가 있고 어떤 PTSD가 있어가지고 정신질환이 있는 거 아닙니까? 그런데 술이 좀 다른 얘기지 않습니까? 누가 술 먹으라고 뭐 칼 들고 협박했습니까? 총 들고 협박했어요? 자기 의지대로 술을 마신 거 아니에요. 근데 오히려 더 형을 더 세게 때려야 할 거 아니에요. 근데 그 오히려 감형을 하더라고요. 자, 여기 법 시스템에 대해서 제가 이해를 못 하겠습니다. 아무튼 왜 이렇게 관대한가 이렇게 생각해 보니까 본인들도 술을 마시지 않았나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그런데 이 술을 갖다가 그렇다고 해서 법적으로 이렇게 심하게 규제를 하거나 아니면 아예 불법을 지켜야 하느냐, 자, 거기에 대해서는 제가 동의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법으로 이렇게 해봤자 사람들이 다 마시게 되어 있습니다. 아니, 알코올 중독자한테 이제부터 불법이니까 술 마시지 말라 마 한다고 해서 술이 끊을 것 같습니까? 어떻게든 구해옵니다. 옛날에 미국에 1919년부터 1933년까지 14년 동안 금주법이 있었습니다. 사람들이 그렇다고 술을 안 마셨을 것 같습니까? 더 마셨습니다. 이 정도로 더 마셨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 공업 술이 이제 없으니까 공업용 그 알코올 있잖아요. 그걸 마시고 죽은 사람들이 굉장히 많았다고 합니다. 공업용 알코올 갖다가 그냥 그대로 마셨대요. 그래서 많이 사람들이 죽었대요. 그리고 캐나다나 멕시코의 국경에서 술을 갖다가 밀수해가지고 유통해가지고 팔아가지고 많이 깡패들이 돈을 벌었다고 합니다. 금주법을 했는데 오히려 깡패들의 주머니를 더 채워졌다는 것입니다. 더 웃긴 게 뭔지 아십니까? 그 당시 때 미국 대통령이 하딩이라는 대통령이 있었습니다. 1920년대 때 대통령인데 그 사람도 백악관에서 술을 마셨다고 합니다. 대놓고 술을 마셨대요. 그러니까 위에 대통령부터 술을 마셨는데 국민이라도 안 그러겠습니까? 이게 유일한 방법이 뭔지 아십니까? 바로 기도하는 것입니다. 뭐 무슨 뭐 테라피, 뭐 알코올 테라피다 해가지고 그런데 시작하는 효과가 별로 없습니다.
하나님께 이 문제, 알코올 문제를 가지고 기도하는 수밖에 없습니다. 근데 신기하게도 기도를 하니까, 기도하고 하나님께 도움을 구하니까 부흥이 일어나니까 되더라고요. 제가 한 사례, 놀라운 사례를 알려드리겠습니다. 1830년까지 미국은요, 전 세계적인 알코올 중독 국가였습니다. 오늘날 한국보다 3배나 심했던 국가였습니다. 여기 한국은요, 그 순수 알코올로 술에 그 알코올, 술마다 다 알코올 그런 퍼센트가 있지 않습니까? 근데 순수 알코올만 뽑아가지고 이제 통계를 냈습니다. 한 사람당 2년에 얼마나 알코올을 마셨는가 그 통계를 한번 낸 적이 있습니다. 한국은 1년에 8.7리터를 마신다고 합니다. 근데 1830년대 미국은 얼마나 마셨는지 아십니까? 26.5리터를 마셨다고 합니다. 자, 체감이 잘 안 되신다면 그 소주 오리지널 아세요? 20% 알코올 농도가 20% 되는 소주가 있다고 합니다. 360ml짜리 그 술병을 갖다가 놀라지 마세요. 368병을 마셨다고 합니다. 1년에. 옛날 미국 사람들이. 그래서 그 당시 때 유럽 사람들도 술을 마셨는데 이 유럽 사람들조차도 미국에 와서 문화 충격을 받았다고 합니다. 제가 받은 문화 충격은 아무것도 아니었을 것입니다. 영국 사람이 뭐라고 적었냐면, 미국 여행하면서 뭐라고 적었냐면, 미국 사람들은 술에 진심인 그 나라 사람들이다. 그러니까 일상을 갖다가 술로 시작해가지고 술로 끝낸다. 갓난아기부터 노인까지 마신다. 그들은 기쁠 때나 슬플 때나 이길 때나 졌을 때나 더울 때나 추울 때나 다 마신다. 이렇게 썼습니다. 근데 게다가 그들은 그 선거운동할 때 사람들한테 자기 뽑아달라고 어떻게 했는지 아십니까? 공짜 술을 나눠줬다고 합니다. 정말요. 술을 나눠주지 않으면 이길 수가 없으니까요. 그런데 1830년대 무슨 일이 있었는지 아십니까? 찰스 피니라는 유명한 그 부흥 강사가 나타나가지고 뉴욕의 로체스터라는 그 시가 있습니다. 거기서 부흥을 시작했습니다. 그러면서 전 미국으로 다 퍼져나갔습니다. 그러면서 많은 술집들이 문을 닫았대요. 그래서 이로부터 15년 후에 1845년 통계에 따르면요. 1845년 15년 후에 무슨 일이 있었는지 아십니까? 1인당 알코올 섭취량이 7.5리터 이하로 내려갔다고 합니다. 7.5리터 이하. 그러니까 70% 이상이나 감소를 했다고 합니다. 하나님 아시면 아니면 이 일을 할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만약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 알코올 중독 때문에 힘들어하시는 분이 있다면 기도하는 수밖에 없습니다. 제가 그거밖에 제가 드릴 바가 없습니다. 여러분들 위해서 제가 이 시간대에 기도를 할 것입니다. 아무튼 결론을 짓겠습니다. 그 다니엘 아시죠? 다니엘이 젊었을 때 나름대로 영적인 EMP 공격을 당했습니다. 영적으로 표현한다면 뭔지 아십니까? 자신하고 자신의 세 친구들이 바벨론으로 끌려갔습니다. 그러면서 자신의 성전을 못 보게 됐어요. 그러니까 오늘날로 따지면 여러분이 어디로 끌려가가지고 평생 교회를 못 다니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주변에는 한 두세 명가량의 믿는 사람들이 있다고 칩시다. 만약 세속적인 기독교인들이라면 어떻게 반응을 하겠습니까?
헌금으로 나갈 돈이 굳었다라고 생각하고 얼마나 좋아하겠습니까? 그리고 그 교회에 있는 김 아무개 뭐 집사나 권사 다시는 못 보게 된다고 얼마나 기뻐하겠습니까? 그런데 다니엘은 슬퍼했습니다. 슬퍼하면서 하루에 3번씩 기도했습니다. 그리고 그 우상 앞에 바쳐진 이 제물을 먹지 않고 또 한 가지 더 보여주길 바랍니다. 술을 마시지 않았습니다. 거기에 포도주도 나와 있는데 자기 앞에 나오진 왕의 그 진미, 우상 앞에 바쳐진 그 진미하고 포도주가 나왔었는데 둘 다 먹기를 거부했습니다. 왠지 아십니까? 하나님과 더 가까워지기 위해서입니다. 아니, 하나님과 더 가까워지시길 원한다. 하나님과 더 친밀함을 더 느끼고 싶다. 하나님을 만나고 싶다. 그러면 술을 끊으시기 바랍니다. 웬만하면 되도록이면 술에서 멀어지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서 우리는 왕 같은 제사장이자 우리 몸은 다 성전입니다. 이 성전에 웬만하면 술로 더럽히지 마시고 이 남은 인생을 갖다가 깨끗하게 살면서 하나님 앞에서 누룩이 안 보이도록 하는 우리 성도들이 됩시다. 네, 기도하겠습니다.
그대는 아는가 그대 몸은 주님의 살아계신 성전인 걸. 그대는 아는가 그대 몸은 주님이 살아계신 성전이요. 찬양과 능력과 영광 주께, 찬양과 능력과 영광 주께, 찬양과 능력과 영광 주께. 그대는 주님 계신 성전이요. 내 몸은 내 몸은 성전이요. 내 몸은 내 몸은 성전이요. 내 몸은 내 몸은 성전이요. 주님이 살아계신 성전이요. 찬양과 능력과 영광 주께, 찬양과 능력과 영광 주께, 찬양과 능력과 영광 주께. 그대는 주님 계신 성전이요. 당신은 당신은 성전이요. 당신은 당신은 성전이요. 당신은 당신은 성전이요. 주님이 살아계신 성전이요. 찬양과 능력과 영광 주께, 찬양과 능력과 영광 주께, 찬양과 능력과 영광 주께. 그대는 주님 계신 성전이요.